전 세계 정보기관들이 조용히 비상에 돌입했습니다. 한 미국 정보 분석가의 내부 보고서가 은밀히 유출됐기 때문입니다. 이 문서가 퍼지는 순간 세계는 자신들의 오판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고를 처음 세상에 흘린 사람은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릴 것을 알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계가 완전히 잘못 보고 있었던 한 나라의 실체를 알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조용히 세상을 뒤흔들 준비를 끝낸 국가이다. 보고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왜 한 미국 분석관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이 사실을 세상에 전하려 했을까요? 왜 이제야 세계는 이 조용한 강국의 존재를 깨닫게 된 것일까요? 만약 그들이 진짜로 움직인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 충격적인 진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에밀리 워튼입니다. 미국 국방정보국 디아이에이에서 수석 분석관으로 일하고 있죠. 하버드에서 국제정치학 박사 학위를 받고 이전에는 씨아이에이 전쟁 리스크 분석팀에서 근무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천이십오 년 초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미 국방부 내부 문서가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러시아와 미국 사이의 사이버전이 격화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제 데스크톱 화면에 빨간색 경고창이 떴죠. 최고 기밀 문서 유출, 코드명 K 관련 자료 추적 요망. 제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코드명 K는 한국을 의미하는 내부 코드입니다. 한국군 전략평가 보고서가 외부로 노출된 겁니다. 이건 심각한 문제였죠. 워튼, 내 사무실로 와보게. 제이슨 브룩스 국장의 목소리가 전화기로 들려왔습니다. 서둘러 그의 사무실로 향했어요. 미 국방부 정책국 부국장인 브룩스는 얼굴이 굳어 있었습니다. 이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있나? 우리 동맹국 중 하나가 세계 전략 판도를 바꿀 위험 요소라는 보고서가 유출됐어. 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정말인가요? 한국이 정말 그런 존재인가요? 브룩스는 창밖을 바라보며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건 내가 밝혀내야 할 일이야. 이 사건 추적에 너를 투입한다. 그날 오후 제 컴퓨터에 또 다른 정보가 들어왔어요. 러시아 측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알렉세이 몰차노프라는 요원이 한국 관련 경고를 담은 파일을 비밀리에 배포했다는 정보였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두 강대국 정보기관에서 동시에 한국에 대한 경고가 나온 거예요. 제 머릿속에 의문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한국이 아닌 걸까? 표면적으로는 미국의 충실한 동맹국, 경제적으로는 강하지만 군사적으로는 중간 정도로만 평가되던 나라. 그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찾아내야 한다고요. 그리고 그 진실이 어떤 것이든 세상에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이 자리 잡았죠. 다음 날 아침부터 저는 국방부 비밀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했습니다. 한국군 관련 실전 데이터를 철저히 분석하기 시작했죠. 겉으로 드러난 수치와 실전 결과 사이에 차이가 있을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예감은 적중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의 실전 투입 사례부터 살펴봤어요. 공식 스펙은 중급 수준이었지만 실제 전장에서의 기동성과 명중률은 최상위권이었습니다. 미국 조종사들과의 합동훈련에서도 예상보다 훨씬 좋은 성적을 거두었더군요. 이건 이상해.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케이 투 전차 실험 결과였어요. 독일, 프랑스, 미국 전차와 비교한 자료가 있었는데 극한 환경에서의 안정성, 명중률, 기동성 모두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는 항상 삼, 사위권으로만 평가받았죠. 이게 말이 돼? 자료를 보며 의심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무기체계도 확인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의 대응 속도, 드론 지휘체계의 통합성. 모두 비슷한 패턴이었어요. 수치상으로는 중위권, 실전에서는 최상위권 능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이메일로 암호화된 메시지가 하나 도착했어요. 발신자는 알 수 없었지만 내용을 열어보니 러시아 요원 알렉세이 몰차노프의 자료였습니다. 그의 결론도 제가 발견한 것과 동일했어요. 한국은 독자적 강국이다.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성능의 차이가 아니었어요. 세계가 한국을 완전히 잘못 평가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숫자로만 평가해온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오류였죠. 실제 능력, 실전 경험, 기술 통합 능력. 이런 요소들이 진짜 군사력을 결정하는데 한국은 이 모든 면에서 뛰어났습니다. 모니터를 바라보며 잠시 숨을 고르고 생각했어요. 이 정보가 공개된다면 동북아 전체의 군사 균형이 재평가될 텐데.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파장도 상상했습니다. 미국의 동맹 전략부터 중국, 러시아의 대응 방식까지 모든 것이 변할 수 있었어요. 알렉세이의 파일에서 마지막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코드네임 K는 조용한 호랑이다. 세계는 아직 그 이빨을 보지 못했다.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했어요. 이제 저는 이 진실을 상부에 보고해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긴장된 마음으로 브룩스 국장의 사무실로 향했어요. 제 손에는 철저한 분석 보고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자 브룩스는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맞았죠. 워튼, 무슨 일이야? 바쁜데. 그의 목소리에서 피로가 느껴졌습니다. 국장님, 한국군에 대한 재평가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한국을 완전히 잘못 평가하고 있었어요. 제 목소리에 흥분이 묻어났죠. 브룩스는 눈썹을 찌푸리며 보고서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러나 몇 페이지를 넘기더니 책상 위에 던져버렸어요. 워튼, 이게 뭐야? 한국을 중국이나 러시아 수준의 위협으로 평가하자고. 말도 안 돼. 하지만 데이터가 그렇습니다. 실전 능력이 공식 평가와 완전히 달라요. 제가 항변했죠. 브룩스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에밀리, 들어봐. 한국은 우리의 동맹국이야. 괜히 문제 삼지 마. 외교적으로 민감한 문제가 될 수 있어. 그의 반응에 실망했지만 예상했던 일이었어요. 대부분의 고위 관료들은 현상 유지를 선호하니까요.
그럼 이 정보는 어떻게 처리하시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 이 보고서는 지금부터 없는 걸로 해. 공식적으로는 한국 문제는 종결이야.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사무실을 나오면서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브룩스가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이해할 수는 있었어요. 한국의 군사력을 재평가하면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 전체를 재고해야 하니까요. 비용도 많이 들고 정치적으로도 부담스러운 일이었죠. 하지만 진실을 외면하는 것은 더 위험했습니다. 저는 제 사무실로 돌아와 조용히 컴퓨터를 켰어요. 독자적으로라도 조사를 계속해야겠다 결심했습니다. 때로는 시스템 안에서 싸우는 것보다 시스템 밖에서 진실을 찾는 게 더 효과적일 때가 있으니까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면 외면당하는 세상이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진실을 위해 싸워야 해. 그리고 그 누군가가 저였습니다. 독자적 조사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공식 채널로는 접근할 수 없었던 추가 정보를 비공식 루트로 수집하기 시작했죠. 전직 씨아이에이 동료들, 국제군사포럼의 지인들, 심지어 해킹된 정보까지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한 진실은 충격적이었어요. 한국군의 디지털 통제 시스템은 미국과 이스라엘의 시스템보다 몇 단계 앞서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지휘 체계는 전장에서의 판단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였죠. 특히 눈에 띈 것은 초정밀 미사일 현무파이브의 데이터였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데. 자료를 분석하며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네 번째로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에 성공했더군요. 미국, 러시아, 중국 다음으로요. 그것도 완전히 독자 기술로 말이죠. 더 깊이 파고들수록 한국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중간 군사력, 실제로는 최상위 군사력. 이런 괴리가 어떻게 생겨난 걸까요? 저는 자료를 더 찾아봤습니다. 한 문서가 특히 눈에 띄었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한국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의 내부 전략 문서였습니다. 그 문서에는 이런 구절이 있었죠. 표면적 군사력과 실질 군사력의 이원화 전략을 유지한다. 세계가 우리를 과소평가하게 두는 것이 전략적 이점이다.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한국은 의도적으로 자신의 진짜 군사력을 숨겨왔던 겁니다. 평화로운 기술 강국 이미지를 유지하면서 뒤에서는 최첨단 무기체계를 개발해왔던 거죠. 러시아도 뒤늦게 이 사실을 알아챘습니다. 제 정보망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이지만 러시아도 긴급평가팀을 구성했더군요. 알렉세이 몰차노프의 경고를 너무 늦게 받아들인 겁니다. 제 분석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타이핑하면서 깊은 우려가 들었어요. 만약 한국이 진짜 군사 역량을 꺼낸다면 동북아 전략이 붕괴한다. 이건 단순한 무기 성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세계 전략 판도 자체가 흔들리는 문제였죠.
보고서를 저장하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워싱턴의 밤 풍경이 평화로워 보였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세상은 모르는 진실, 조용히 다가오고 있는 변화의 파도를 말이죠. 다음 날 아침 사무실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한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동료들의 시선이 차갑게 느껴졌어요. 제 컴퓨터를 켜보니 파일 액세스 권한이 대부분 차단되어 있었고 한국 관련 자료들은 모두 삭제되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옆자리의 동료에게 물었지만 그는 시선을 피하며 자리를 피했어요. 곧 인사팀에서 메일이 왔습니다. 임시 휴직 명령. 이유는 명시되지 않았죠. 브룩스 국장실로 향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차갑게 들어오게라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들어가 보니 브룩스 옆에 낯선 인물이 앉아 있었습니다. 국가안보위원회 소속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 사람은 제 보고서를 손에 들고 있었어요. 워튼 분석관, 당신의 활동이 국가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는 판단이 내려졌소. 그가 말했습니다. 동맹국을 잠재적 위협으로 묘사하는 이런 보고서는 외교적 재앙을 불러올 수 있어. 제가 항변하려 했지만 브룩스가 손을 들어 저를 막았어요. 에밀리, 한국 관련 평가팀은 해체됐어. 그리고 내 보고서는 공식적으로 폐기됐다. 하지만 데이터가 모두 사실입니다. 제가 목소리를 높였어요. 데이터가 조작됐을 수도 있지. 국가안보위원회 인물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어쩌면 당신이 정치적 의도를 갖고 이런 보고서를 작성한 건 아닐까? 그 순간 알았습니다. 내부에 배신자가 있었던 거예요. 누군가 정치적 이유로 제 연구를 방해하고 정보를 조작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짐을 정리하는데 암호화된 메시지가 하나 도착했어요. 알렉세이 몰차노프에 관한 뉴스였습니다. 러시아 고위 정보장교 모스크바 교외에서 교통사고로 사망. 공식 발표는 사고사였지만 이건 명백한 암살이었죠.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알렉세이도 진실을 말하다가 침묵당한 거예요. 제 앞에도 비슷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무실을 나서는 길에 오랜 동료 마이클이 조용히 쪽지를 건넸어요. 조심해, 에밀리. 그들은 진실을 묻으려 해. 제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진실은 이렇게 죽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공식적인 경로는 막혔지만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그리고 그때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진실의 원천으로 직접 가는 것. 한국으로 말이죠. 워싱턴을 떠나 서울에 도착한 건 흐린 가을 오후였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개인 휴가였지만 실제로는 마지막 희망을 찾아 떠난 여정이었죠. 연락처 하나만 들고 왔어요. 한국국방과학연구소의 한지원 연구원. 알렉세이의 파일에서 찾아낸 이름이었습니다. 강남의 한 카페에서 만났어요. 젊은 나이에 카이스트 전자공학 박사 학위를 받고 방산 연구의 선두주자가 된 사람이었죠. 처음 만난 순간 한지원의 눈빛에서 예리함을 느꼈습니다. 워튼 씨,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궁금하네요.
진실이 알고 싶어서요. 왜 한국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기고 있나요? 한지원은 잠시 저를 관찰하더니 무언가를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그날 오후 한지원은 저를 국방과학연구소의 비공개 시설로 안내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곳이었죠. 그곳에서 한국의 진짜 전략을 보게 되었어요. 우리는 핵 없는 억제력이라는 개념을 개발했습니다. 핵무기 없이도 적대국의 공격을 억제할 수 있는 체계죠. 드론 네트워크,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 그리고 한지원이 보여준 기술은 믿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인공지능이 통합된 지휘통제 시스템은 전 세계 어떤 나라보다 앞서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런 기술을 숨기는 거죠? 한지원의 대답은 단순했어요. 과시하는 힘보다 숨긴 힘이 더 강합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이런 전략을 선택했죠. 그리고 한지원이 보여준 마지막 자료는 저를 완전히 확신시켰습니다. 한국은 핵보유국 수준 전략 국가였어요. 핵무기는 없지만 그에 버금가는 전략적 억제력을 갖춘 나라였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퍼즐이 완성되었어요. 한국이 세계에 보여주는 모습과 실체 사이의 간극이 이해됐습니다. 그들은 의도적으로 자신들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눈에 띄지 않고 위협적으로 보이지 않으면서도 실제로는 강력한 억제력을 갖추는 전략이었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숨은 강국은 조용히 준비하고 있었다. 이제 저는 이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했어요. 서울에서 돌아온 후 저는 전직 씨아이에이 동료 제임스를 만났습니다. 그는 지금 국제안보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었죠. 제가 수집한 자료와 한지원에게서 얻은 정보를 모두 건넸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임스는 자료를 검토한 후 고개를 끄덕였어요. 공식 채널은 막혔으니 비공식 경로로 가야겠군. 나토와 이유 주요국 안보 담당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어. 그렇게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제임스의 네트워크를 통해 한국 재평가 자료가 유럽 각국의 안보 담당자들에게 전달됐어요. 처음에는 회의적인 반응이 많았지만 데이터의 신뢰성이 확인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 주 후 영국 국방부에서 비공식 접촉이 왔어요. 자료를 검토했다. 당신 말이 맞다. 이어서 프랑스, 독일에서도 비슷한 반응이 왔습니다. 세계 군사 지도자들 사이에 조용한 긴장이 확산되기 시작했어요. 흥미로운 건 한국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공식 외교적 침묵을 유지했어요. 일절 부인도 확인도 하지 않았죠.
이런 태도가 오히려 자료의 신빙성을 높였습니다. 부인했다면 의심이 들었을 테니까요. 그럼에도 미국 정부는 여전히 이 문제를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물밑에서는 변화가 시작됐어요. 제 전 동료로부터 비밀리에 들은 이야기로는 미 국방부 내에서 한국 관련 전략 재검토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익명의 전화가 왔어요. 워튼, 괜찮소? 조심하시오. 당신의 보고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있소. 위협이었지만 동시에 제가 옳았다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진실이 서서히 세상에 알려지고 있었어요. 움직이지 않는 강국의 위험이 세계를 조용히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이 일을 한 것이 과연 옳았을까? 그때 한지원에게서 받은 마지막 메시지가 떠올랐습니다. 진실은 항상 승리합니다. 때로는 조용히, 때로는 천천히. 하지만 결국에는 승리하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가 나토와 이유 주요국 안보 담당자들에게 전달된 후 표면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외교 채널에서는 미묘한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어요. 아직은 초기 단계지만 변화의 조짐이 보입니다. 지난주 제 오랜 친구인 나토 정보분석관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에밀리, 당신의 보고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밤잠을 설치고 있어. 특히 동북아시아 전략 재검토가 비공식적으로 시작됐지. 친구의 목소리에서 진지함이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어떤 반응이야? 아직은 공식적으로 아무도 인정하지 않고 있어. 하지만 한국에 대한 정보 수집이 갑자기 최우선 순위로 올라갔다는 건 말해줄 수 있지. 이런 변화는 미국 내에서도 감지되고 있었습니다. 국방부 내 비공식 모임에서 한국의 군사력에 대한 토론이 시작되었다고 해요. 아직은 소규모지만 예전처럼 그냥 중간급 동맹국으로 치부하지는 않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제가 가장 흥미롭게 지켜보는 건 한국의 반응이에요. 여전히 그들은 완벽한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인도 확인도 없이 그저 평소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런 침묵이 오히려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어제는 흥미로운 뉴스가 있었습니다. 러시아 외무장관이 갑자기 서울을 방문한다는 발표가 있었어요. 공식적인 이유는 경제협력 강화지만 타이밍이 의심스럽습니다. 중국도 최근 한국과의 관계에서 미묘한 변화를 보이고 있어요. 남중국해 문제에 대한 한국의 중립적 입장을 갑자기 존중한다고 언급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흐름을 만들 겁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지만 세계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한국이 이 모든 상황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아침 워싱턴의 한 카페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때로는 가장 큰 힘이 가장 조용한 곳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강함은 과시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 대사관 건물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세계는 그들을 과소평가했어. 이제 조금씩 보기 시작하는 중이지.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세계 전략 판도의 변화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변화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진실은 결국 승리한다는 믿음을 갖고서 말이죠. 인류 역사상 가장 조용한 전략적 승리, 그것이 바로 코드네임 K의 실체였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국방정보국 수석 분석관 에밀리 워튼이 목숨을 걸고 기록한 대한민국의 진짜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우리의 힘, 세계가 조용히 두려워하기 시작한 저력입니다. 분단 국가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대한민국의 모습을 이제 세상이 알까요? 우리나라는 세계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지만 힘을 숨기고 있었을 뿐입니다. 국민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단결된 의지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세상을 바꿀 준비를 마쳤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반드시 한국은 세계의 전략 지형을 뒤흔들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도 나눠주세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